조금 이따. 아니, 이거 좀
안녕하십니까.
좀 낮춰, 낮춰. 더 낮춰. 더 낮춰. 예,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 장기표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있는 망국 실적에 대해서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이곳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그 지적하고 그 해결책을 발표해 왔습니다. 오늘은 망국 실적 가운데 제5적인 미친 집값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미친 집값 잡아야 한다. 문재인 정부 40개월 만에 집값 총액이 483조 원이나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관점의 전환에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특히 투기꾼 악마화 정책을 폐기해야 합니다. 또 미실현 이익에 대해서 과세하는 것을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재개발 준공영제를 실시해야 됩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드려온 망국 7적 중 제5적 미친 집값에 대해 그 원인을 분석 지적하고 해법을 제시하겠습니다. 서울 아파트값 전수조사 결과 문재인 정권의 부동산 정책은 조선 왕조를 포함해 그 어떤 정권보다도 무능하고 무책임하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나아가 어떻게 얼마나 청년의 미래를 짓밟는 정권인지도 확인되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집값 폭등으로 우리 국민에게 안겨준 심대한 상실감과 절망감은 가히 폭정이라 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우선 문재인 정부 주택정책의 실상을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간 문재인 정권의 부동산 정책을 주시하며 꾸준히 서울 아파트 가격 변동을 추적해온 사단법인 신문명정책연구원의 전수조사 결과 역대 정권 최고의 서울 아파트값 상승이 문재인 집권 40개월 만에 나타났습니다. 정권별 연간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은 우선 노무현 정부 때 14.2%, 5년으로 환산하면 71%입니다. 이거는 사실 평균치입니다. 평균치가 아니고 강남의 특정 지역 이런 데는 71%가 아니라 2배, 3배 올라간 것도 있습니다. 다른 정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명박 정부 때는 마이너스 1.6%입니다. 임기 5년 동안에는 7.9%가 하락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는 1년에 4.9%가 올라서 5년으로 환산하면 24.5%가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에서는 1년에 20.4%, 5년으로 환산하면 102%가 상승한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집권 이후 서울 아파트 가격은 총액으로 따지면 40개월 만에 483조 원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조사 결과는 KB부동산 홈페이지에 공개된 서울 아파트 단지별 실거래가 가격 변동을 2003년부터 2020년까지의 자료를 다운로드 받아 빅데이터 분석 방식으로 2020년 8월부터 11월까지 4개월간 전수조사 분석한 결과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주택정책 실패는 대한민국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청와대와 국토교통부는 실거래가를 무시하고 공시가를 들먹이며 17%밖에 오르지 않았다고 강변합니다. 언론은 경실련 자료와 정부 자료를 놓고 무엇이 맞는지 2년째 팩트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17%, 경실련은 71% 올랐다고 합니다. 무엇이 맞을까요? 정부가 틀렸고 경실련 자료가 맞습니다. KBS 부동산 실거래가 자료에 기초한 이번 전수조사 결과 문재인 대통령 집권 기간 중 상승 비율은 노무현 정권 때의 연간 14.2%를 2% 상승률보다 무려 6.2%포인트 더 높은 연간 20.4%에 달합니다. 현재 집권 4년이 지났지만 이를 임기 5년으로 추산하면 102%에 달합니다. 이는 즉 묻고 더블로 가라는 영화 대사를 떠올리게 합니다. 상승률 비교 외에도 서울 아파트값 총합의 상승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노무현 정권 시절의 전체 조사 대상 74만 5천 호의 서울 아파트값 총합은 234조 원이었습니다. 노무현 정권이 끝나는 2008년 2월에는 388조 원이 됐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에서는 60개월 임기 전체도 아닌 불과 40개월 만에 서울 아파트 가격 총액이 483조 원씩이나 올랐습니다. 노무현 때 154조 원 상승한 것에 비하면 3배가 넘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폭정이란 말이 나왔을 겁니다. 구체적으로 무엇 때문에 이런 결과를 가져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주택 보급률에 관한 잘못된 통계에 기인합니다. 주택 보급률은 주택 총수를 일반 가구수와 비교한 것입니다. 그런데 분모 분자 중 분모에 해당하는 일반 가구수에 독신 가구가 포함되지 않고 있는 결정적 문제점이 있습니다. 최근 10년 동안 1인 가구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2010년에 23.9%이던 1인 가구는 2021년에는 31.7%로 늘어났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주택이 남아돌고 서울은 3%만 부족하다는 주택 보급률 통계는 그래서 전혀 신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둘째, 실거래가와 공시가도 구분 못하는 정부 관료들과 이를 믿고 부동산만큼은 자신 있다고 한 문재인 대통령 때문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김현미는 실거래의 통계가 있다는 사실도 모른 채 공무원들이 써주는 거짓 통계만 쳐다보고 헛다리 짚다가 물러난 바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값이 실제로 얼마나 올랐는지 자체를 모르니 부동산 대책이 올바로 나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연애가 뭔지도 모른 채 결혼만 하자고 덤볐으니 이 얼마나 한심한 일입니까? 셋째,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는 아파트값 상승의 주범을 부동산 투기라고 봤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투기꾼 하나 제대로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이는 아파트값 상승이 투기꾼 때문이 아니라는 반증입니다. 물론 부동산 투기꾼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투기꾼의 등장은 부동산 정책의 실패로 인한 결과물이지 원인이 아닙니다. 넷째, 통화량의 급격한 팽창 때문입니다. 정부가 빚을 내 시장에 돈을 풀었습니다. 코로나 지원금을 비롯한 정부의 방만한 국가 경영이 재정의 확대를 가져왔고, 이렇게 늘어난 통화량은 부동산 자산으로 몰려가 아파트값 상승을 불러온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부의 온갖 실수와 실패에도 불구하고 규제 일변도로 부동산 정책을 추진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세금을 올리면 집값을 잡을 수 있다는 착각을 지금도 거듭하고 있습니다.
양도세, 상속세, 보유세는 물론 건강보험료, 연금보험료 등 각종 공과금까지 연동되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시장의 반응은 간단합니다. 거래할 집값에 1을 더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집값은 더 올라갔습니다. 결국 국민 절반이 벼락거지가 되었습니다. 1주택자 중에 집값이 올랐다고 해서 자신의 재산이 증식되었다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히려 보유세와 건강보험료만 크게 올라 생활이 어렵게 된 경우가 많습니다. 집값 폭등이 곧 재앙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문재앙이란 단어가 널리 퍼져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의 집값은 전 세계 800개 도시를 비교해보면 단연 최고 수준에 속합니다. 3050 클럽의 수도 또는 주요 도시와 비교해봐도 압도적으로 비쌉니다. 한 가구 소득 30년치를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 서울의 아파트를 살 수 있다는 PIR 지수는 이제 더 이상 뉴스나 화제가 아닙니다. 이제 최저임금 소득자는 한 푼도 쓰지 않고서 60년을 모아야 집 한 칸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노무현과 문재인, 즉 민주당 소속의 대통령 재임 기간 동안 서울의 아파트 값은 그야말로 폭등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즉 국민의힘당 소속의 대통령 재임 기간 동안은 오히려 내리거나 소폭 상승에 그쳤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노무현에서 이명박으로 정권이 교체되던 때 보금자리 주택을 공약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핵심 내용은 토지공사와 주택공사를 합해 민간 건설사보다 20% 산 주택을 공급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공약만으로도 서울의 집값은 동결되었고 오히려 떨어지면서 깡통 주택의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는 했는데 지금은 왜 못하고 있습니까? LH공사는 문재인 낙하산, SH공사는 박원순 낙하산이 내려와 국민과 시민을 배신하고 자신들 기득권과 특혜만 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청년들에게 주택은 절벽이 되고 말았습니다. 부모가 물려주지 않는 한 자력으로 서울의 아파트를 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되었습니다. 이는 저출산의 직접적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연애도 결혼도 출산도 포기해야 하는 매우 안타까운 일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생은 망했다고 하는 이생망이라는 말이 냉소적으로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관점의 전환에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투기꾼 악마화 정책을 폐기하고 미실현 이익에 과세하는 것을 중단하고 재개발 준공영제를 실시해야 합니다. 부동산 정책 실패의 핵심 원인은 무엇보다 정부가 문제의 원인을 투기꾼이라는 가상의 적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아파트값 상승의 주범을 부동산 투기라고 봤습니다. 그러나 이는 경제적 대안 제시가 아니라 정치적 행위일 뿐입니다. 투기꾼이라는 가상의 악마를 설정하고 이를 징벌하겠다는 정치 액션을 중심으로 집값 문제를 접근하는 행태는 그동안의 모든 부동산 대책을 공허하게 만들고 오히려 역효과만 불러일으킨 주범이었습니다. 기대 수익률이 높은 곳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은 자본운동의 근본적인 속성입니다. 투기꾼을 때려잡겠다며 25차례에 걸친 각종 대책을 내놓고 그때마다 이제 집을 사지 말라는 공허한 외침을 반복해온 정부 당국의 행태는 제도적 대안이 아니라 협박과 호소에 의존하는 무능의 극치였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집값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첫째, 관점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저는 일단 투기꾼 악마화 정책부터 폐기하겠습니다. 이는 국민 모두를 잠재적 양심불량이나 준범죄자로 취급하는 발상입니다. 불로소득을 무조건 적대시하고 이를 타파하겠다며 큰 소리만 질러대는 의미 없는 정책, 정치투쟁 같은 정치 노선에서 벗어나겠습니다. 저소득의 자산소득의 형성과 확장은 도시의 발전 과정에서 불가피한 현상입니다. 따라서 불로소득 자체를 완전히 부정하고 적대시하기보다는 확장된 자산가치를 인정하되 조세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를 사회적으로 재분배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둘째, 세제 개편이 필요합니다. 자산소득의 가치 상승분을 사회적으로 공유하려면 합리적 조세 시스템이 꼭 필요합니다. 따라서 저는 주택 소유자들이 어느 정도의 보유세 부담을 가져야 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징벌적 과세는 지양해야 합니다. 특히 1주택자들에게 가해지는 미실현 이익에 대한 과중한 부담은 시정되어야 합니다. 현재 종부세, 재산세 등 과세 표준에는 건강보험료, 연금보험료 등 각종 공과금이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세금을 내기 위해 재산을 처분할 길이 없는 1주택자들에게는 과중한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집값이 올랐다는 이유로 사실상의 1주택자, 즉 실거주자에 대해 과도한 징벌적 과세를 가하는 것은 집은 사는 것이 아니라 사는 곳이라는 명제를 정부가 스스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곧 실제로 생활하며 사는 삶의 기본 공간으로서의 집과 그 집에 사는 사람에 대한 징벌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주택의 미실현 이익에 과세할 경우 납세자는 엄청난 고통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거래세 인하도 필요합니다. 3주택자 이상에 대한 보유세 수준은 현행을 유지하더라도 거래세는 시급하게 완화하겠습니다. 현재 양도세는 너무나 복잡해져서 세무사도 잘 모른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양도세 등 거래세를 간소화하고 세 부담을 낮춰서 거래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셋째, 1가구 1주택 보유 주거를 원칙으로 하되 2주택자에 대한 관용적 관점이 필요합니다. 일시적 2주택자 같은 우발적, 상황적 피해자들이 발생하는 것은 막고 보다 실효적인 정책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넷째, 재개발 준공영제를 실시해 주택 공급을 확대하겠습니다. 집권당 내부에서 200만 호 건설 같은 황당한 공급 대책을 제시하고 있지만 이미 비어있는 땅을 찾을 수 없는 서울에서 보다 현실적인 공급 대안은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제시한 이른바 공공개발의 경우 많은 주체들의 외면을 받았습니다. 공공개발이라는 미명하에 섣불리 정부 개입을 초래했다가 분양가나 개발 이익을 설계하는 과정에서 국가 권력의 간섭을 자초할 수 있다는 공포가 있기 때문입니다. 민간이 추진하는 각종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 정부 혹은 공기업이 전문적 컨설팅과 행정 지원은 해주되 분양가 결정 등 비용 이익 설정에 대해서는 일체의 불개입을 약속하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이를 기존의 공공개발과 구분하여 재개발 준공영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실시하면 민간 주택조합들이 추진하는 개발 사업에 탄력이 붙을 것입니다. 다섯째, 주택 문제의 근본적 해결을 위해서는 수도권으로 인구가 몰려드는 일이 없게 해야 합니다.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교육과 일자리 때문에 서울과 수도권으로 몰려드는 한 서울과 수도권의 집값은 폭등하면서 주택 부족 현상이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지방에는 빈집과 폐교가 늘어나 지방 공동화 현상이 생기면서 지방의 주택 가격은 폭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택 문제의 근본적 해결을 위해서는 지방의 교육과 산업을 획기적으로 육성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방에 있는 국공립학교의 시설을 초현대화하고 지방근무 교사와 교수에게 지방근무 수당을 연봉의 30% 정도 지급하며 지방학교의 학생들에게 학자금을 충분히 지원하는 것은 물론 졸업 후에는 지방기업에 우선적으로 취업할 수 있게 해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한다면 특별한 목적을 가진 일부 학생 이외에는 수도권 학교에 진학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방에 있는 학교를 각기 분야별, 영역별, 특장별 일류학교로 육성한다면 사람들은 더 이상 인서울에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방 소재 기업의 법인세를 50% 정도 낮추고 지방에 설립하거나 지방으로 이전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국공유지를 무상으로 대여해서 기업 설립 후 30년 정도 법인세를 면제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여 지방의 산업을 육성해서 지방 기업에 취업하거나 장사할 수 있게 되면 취업이나 장사를 위해 수도권으로 인구가 밀려드는 일이 없어져 서울과 수도권의 주택 수요가 크게 줄어져 주택가격의 안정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특히 지방에는 큰 병원이 없어 지방에서 살지 않고 서울이나 수도권에 머물려는 사람들이 많은데 지역별 거점 병원을 집중 지원 육성하고 지방 병원에서 근무하는 의사와 간호사에게 지방 근무 수당을 매월 100만 원 이상 지급해서 지방 소재 병원을 지역별로 확실히 육성하면 병원 문제로 지방으로 이사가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이처럼 지방의 교육과 산업을 육성해서 지방 사람들이 서울과 수도권으로 몰려드는 일이 없게 되면 서울과 수도권의 집값이 안정되어 주택 문제로 고통을 겪는 국민이 현저히 줄어들 것입니다. 이렇게 해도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지 못한 국민에게는 국공유지와 개발 제한 구역에라도 공공할부주택을 최대한 건설하여 내 집을 가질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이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고 반드시 가능하게 해야 합니다. 모든 국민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도록 해야 합니다. 주거권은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요컨대 지방의 교육과 산업 및 의료를 획기적으로 지원해서 수도권으로의 인구 집중을 막아야 주택 문제도 해결하고 국토의 균형 발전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야 수도권과 지방이 다 같이 살기 좋은 곳이 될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깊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8월 9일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 장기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